근데 실제 이 사건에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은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뒤바뀌게 됐어요. 네.
아,
변호사님, 그 네이버라든지 다른 검색창에서 학교폭력이라는 이제 키워드를 쳤을 때 가장 많이 연관되는 검색어 중에 하나가 복수하는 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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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복수, 네.
네. 근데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한테 복수를 해도 괜찮을까요?
음. 아, 이 복수하고 싶은 심정이라는 거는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이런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복수라든지 이런 심정에 대해서 모두가 사실 공감을 하기 때문에 뭐 최근에 인기가 많이 있었던 더글로리라는 드라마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사고 좀 많이 이제 사람들이 보게 됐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복수를 하기 위해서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한테 동일한 행위를 하거나 그 이상의 행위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나도 똑같이 학교폭력의 가해 학생이라는 타이틀 하에서 어떤 조치 처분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심지어 소년 재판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 좀 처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또 피해 학생이었던 지위에서 오히려 갑자기 가해 학생이 완전히 되어버리는 이런 상황도 저희가 실제로 보게 되는데, 변호사님께서 한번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도 이해를 돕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아, 진짜 이런 사례가 하나 있었어요.
음, 음,
이제 여학생들이 이제 그 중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같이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이제 자기를 좀 이렇게 따돌리는 일들이 좀 발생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알아봤더니 친구 한 명이 이제 자기 뒷담화를 그렇게 많이 하고 다니고 또 이제 네네네 뭐 이제 SNS에다가 막 이제 서로 따로 단톡방을 파서 막 얘기도 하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아, 진짜 뒷담화가 많이 문제죠. 음, 음,
근데 이 친구가 너무 화가 나서 이 친구를 학교폭력 신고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네들이 뭐 학교폭력 한번 신고해봐.
음,
뭐 나 별거 없어.
음.
막 이렇게 하고 오히려 더 잘 지내고 자기는 점점 더 괴로워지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나 하다가 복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오, 오, 복수해야겠다. 어, 어.
근데 복수를 하려고 하니까 증거가 필요했던 거예요.
음, 그쵸.
네, 그래서 그 학생들의 핸드폰을 내가 입수해가지고 나에 대한 뒷담화했던 것들을 수집해서 내가 학생들 전체한테 얘가 이런 애다라는 걸 까발리겠다는 계획을 이제 네, 갖고서 이제 실행을 옮겼는데 근데 실제 이 사건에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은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뒤바뀌게 됐어요.
증거. 어, 수집해야겠다. 아, 굉장히 위험한 계획이네요. 네. 음, 음.
네.
아,
실제 이렇게 뒷담화를 당한 건 사실이었어요.
음, 음,
사실은 맞는데 이 학생은 그 휴대폰을 무리하게 훔쳤고 그리고 그 비밀번호를 어떻게 풀어서 이제 그걸 가지고 단톡방에 있는 것들을 다른 또 단톡방의 학생들한테 전달하고 또 선생님한테 또 이렇게 뭐 전달하고 어머님한테 전달하고 뭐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이 학생이 학교폭력 가해 학생으로 신고를 당하고 또 여기에 그치지 않고 형사 고소까지 당했어요.
훔쳤고, 풀어서, 음, 전달하고, 어, 음, 음, 아, 형사고소 당했겠네요. 네.
그래서 소년 재판을 받아서 심지어 보호 처분까지 나왔어요.
음.
네.
아, 굉장히 안타까운 사례네요. 근데 저희가 이런 사례들을 생각보다 많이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 학생도 그럼 마탁폭으로 신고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음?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 친구를 가해 학생으로 신고를 못했어요.
어, 어떻게 된 건가요?
그래서 자기 좀 선처를 위해서 신고하는 거를 그냥 포기하고 자기 혼자서 이제 가해 학생으로 남게 된 사건이었어요.
어, 어, 아, 음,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사건이긴 한데 내가 어떤 행동을 당했다고 해서 그 이제 복수라는 이제 내 스스로 응징을 하겠다, 참교육을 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을 때는 사실 이게 심정적으로 이해를 못하는 바는 아닌데 실제 현실에서의 결과는 본인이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이 높고 근데 이게 사실 실질적으로 복수를 한 거냐라고 봤을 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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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 학생은 형사 고소를 받고 뭐 경찰서에 가서 피의자 조사도 받고요.
음,
그리고 소년재판 때문에 그 법원에 가서 판사님 앞에서 꾸지람도 듣고 보호 처분도 받고 이제 그렇게 좀 사건이 마무리가 됐는데 결국 그 학생은 학교를 더는 다니지 못하고 전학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었어요.
음, 음,
네, 되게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 뭐
아, 음, 이런 복수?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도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감정적으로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저는 이게 복수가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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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니까 복수라는 생각을 하고 스스로 이제 자력구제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다가 부모님들도 아이들을 실제로 찾아가셔가지고 가해 학생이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에 대해서 막 훈계하고 꾸짖고 막 따지시다가 이제 아동학대나 이런 거 신고당해서 오히려 그 사건에 대한 방어를 위해서 너무 힘든 시간들 보내시기도 하잖아요.
음. 진짜 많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변호사로서 복수를 위해서 <laughs> 이렇게 막 하시라는 말씀 자체 드리는 게 사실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 결국에 그러면은 학교폭력 피해 학생으로서 그래도 가장 바람직한 이런 절차 진행이나 이런 거는 뭘까요, 변호사님?
음, 음. 아, 학교폭력 신고를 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학교폭력 신고의 정도를 넘어선 거라면 형사 고소를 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것이 이제 성에 안 차요.
음, 음,
성에 안 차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가해 학생 쪽을 대리도 하잖아요.
음,
근데 가해 학생은 그 과정이 결코 네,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네. 굉장히 고통스럽죠. 네.
그리고 그 전력이 남는다는 거는 굉장히 고통스럽고 앞으로 장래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고 지금 순간적인 화라든지 좀 감정은 조금 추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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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좀 혼자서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주변에 전문가라든지 어른들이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도와줄 수 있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음. 네, 결국에는 일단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라면 학교폭력 신고하고 또 판단을 받아서 뭐 형사고소나 이런 절차 진행을 밟아 나가는 게 가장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리고 이제 복수라든지 이런 부분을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회복하고 내가 치유되고 이런 것들의 시간을 좀 더 쏟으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 더 좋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음, 가장 현실적인 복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사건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는 거를 당연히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더 나를 위한 게 뭘까를 생각을 해보시고 일단은 절차적으로 이런 것들 보장된 제도를 좀 활용해 보시는 거를 변호사로서는 추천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오지랖으로 이제 오지랖 하나 떨자면은 근데 그 지금 만약에 지금 그런 상황이다.
음, 음, 네.
그래서 너무 힘들다. 왜냐면은 학교 가고 학원 가는 게 거의 하루의 전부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벗어나기 너무 어렵고 뭐 심지어 점심도 못 먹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음,
위축돼서. 예, 근데 사실 조금만 참고 더 좋은 곳에 가면 뭐 그게 어떤 사회적인 성공일 수도 있고 뭐 개인적인 뭐 내적인 성숙일 수도 있고 그게 어떤 것이든 간에 다른 좋은 사람들은 굉장히 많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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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거기가 전부인 것 같지만은 사실 본인이 원하는 방향대로 진로대로 잘 성장하고 그 단계를 밟아 나가면은 본인이랑 되게 잘 맞는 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 지금 혹시 그런 생각 갖고 있다면은 조금은 참고 앞으로 자기의 마음을 좀 더 추스리고 미래를 좀 더 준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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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저희가 오늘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복수 뭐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뭐 가볍게 한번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시기를 저희가 응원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